이제는 하트 그만 누르셔도 되는데, 와, 벌써 750만 개가 됐어요. 800만 되겠는데요? 그럼 800만까지만 보고 갈까요? 내가 800만 보면 윙크 한번 하고. <laughs> 참. 이 정도 명분은 필요하다는 거죠. 단호하다고요? 전 단호하죠. 완전 단호합니다. 저는. 명분이라는 게 필요한 사람입니다. 뭔가를 해달라라고 했을 때 명분 없이는 절대 하지 않아요. 윙크 지금 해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저에게 윙크송을 불러주지 않는 이상 저는 윙크를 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지금 팬미팅이 아니기 때문에 또 아껴둬야죠. 그냥 해줘 좀 이라고 하셨는데 아닙니다. 저는 제가 원할 때 할 겁니다. 800만이 되면 제가 윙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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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떠나겠습니다. 왜냐면 뒤에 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. 자, 1000만 보고 가라고요? 저도 솔직히 말하면 1000만 보고 가고 싶지만 또 우리에겐 다음 일정이 있기 때문에. 저녁 뭐 먹냐고요? 저는 미역국을 먹을 겁니다. 오야, 800만이 됐어요. 윙크송 한번 불러보시겠어요? 윙크송? 없어요? 자, 하나, 둘, 셋. 자, 퇴근해!